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신규 전설 대검 클래스가 유출된 것 같아 같이 토론해보는 시간입니다.
7월 26일 긴급 점검 후 클래스에 들어오시면 데카리온이라는 신규 전설 클래스가 생겼습니다. 멋지긴 한데 공격 속도가 150%이고 시전 속도도 75%로 로우트랑 동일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론 다음에 나올 신규 전설 대검 클래스의 유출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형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끝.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2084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7월 19일에 찬란한 펫 11회 소환권 2개 50만 골드 드립니다. 결론.
근데 빛도 안 나서 아쉽네. 휴고처럼 빛났으면 멋있었을 텐데. 어떤 분이 산타라고 했을 때 겁나 웃었음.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